2022년 4월 20일이고요. 카키라 코인 swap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 지금 카키라 공식 디스코드고요. 메뉴에서 이제 한국어방 들어오셔갖고 고정된 메시지 이렇게 오픈하시면 이게 제 상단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복사해 주시고 이 주소 이렇게 복사해 주신 다음에 카이카스 지갑 로그인 해 주신 다음에 토큰 목록 들어가셔서, 저는 추가를 해놔서 뜨는데 토큰 추가 누른 다음에 사용자 정의 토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복사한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미 등록이 되어 있어서 안 뜨지만 요 밑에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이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그러면 다음 칸에 불이 들어오면 다음 칸 눌러주시면 저처럼 KKA 카키라 코인 ticker명이고요. 지금까지 받아온 개수도 이렇게 자동으로 뜰 거예요. 몇 개를 받았고 그렇게 수량이 확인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KKA 눌러주시고 보시면 이제 KKA 요걸로 바뀌죠. 그 다음에 이제 교환, 요렇게 두 가지가 뜨는데 클레이 swap에는 이제 카키라 코인이 안 뜨기 때문에 여기 디파이닉스일까요? 데피닉스일까요? 두 번째 거 선택하시면 되고 해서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그냥 알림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뜨고, 어쨌든 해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체크 표시 해주시고 Continue 확인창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카키라 코인 지정되어 있고, 우리는 지금 클레이튼으로 바꿀 거니까 클레이튼, 클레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본인이 뭐 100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현재 잡히는 수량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게 불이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 버튼에 불이 들어오게 될 거고, 요거 눌러주시면은 이제 거래 확인창 같은 게 뜰 거예요. 카이카스 창으로 이렇게 뭐 내 아이디 그리고 어떤 주소가 뜨고요. 여기 뭐 거부, 여기 뭐 확인 이렇게 뜰 건데, 해줘야 되니까 어쨌든 확인을 눌러줘야 되고, 그러면은 또 어떤 변화가 생길 건데, 그 다음에 제 기억으로 아마 버튼이 여기 또 뜰 것 같아요. 거부, 뭐 전송 아니면 확인. 그러니까 지금 계속 확인창만 눌러주면 되거든요. 요거 눌러주게 되면 거래창에 또 두 번째로 또 떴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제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뭐 확인 아니면 전송 뭐 그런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swap이 끝나서 본인의 카이카스 지갑으로 클레이가 다 들어가거든요. 밖에서. 그래서 이 과정 끝난 다음에는 카이카스 지갑에 이제 클레이가 수량이 맞게 들어왔나 그거 확인해 주시고, 이제 기존에 뭐 클레이튼 기반에서 NFT 구입하듯이 뭐 뮤카나 제카 이런 거 구입해 주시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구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버튼 누른다고 뭐 잘못되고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밖으로 들어온 거니까 그냥 확인, 뭐 확인, 확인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아까 지금 몇 시간 전에 해봐서 몇 시간 전에 해봤는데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무슨 버튼이었고 정확히. 근데 요 순서는 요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인, 전송 뭐 이런 거 버튼 눌러서 전혀 문제 생길 것도 없었고 뭐 스왑도 잘 됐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영상을 한번 실어 볼게요. 제가 직접 지금 바꿔볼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안전하게 본인의 등록된 카이카스 지갑을 통해서 제 영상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스왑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해볼게요.